주시옵소서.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
대림평화교회와 예수제자교회 오늘 친선, 첫 친선경기.
먼저 하수
예수제자교회는 학생들 위주고 여기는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김덕순 다시 먼저 나올까요?
아 여기 권사님 잘하는데?
아니 그러지 말고 이제 출전 선수를 갖다 이렇게 쫙 세우세요. 출전 선수를 쫙 세워서 인사하고.
서, 서열 참. 네.
인사합시다.
네.
자, 다 나오세요.
단식 몇 팀 나가는 거야?
사랑 사고 단식 네 팀, 복식 네 팀.
다 한 번 해요.
아, 단식 몇 팀?
자, 일로로 쓰세요.
자, 단식 일 번.
어, 노동현우 가 인사해야 돼.
얘들아, 얘네도 싸게 나오라.
선수 인사. 동현 얼른 가.
여섯 명 왔는데.
종훈아 얼른 가 인사해야 돼. 선수들. 일렬로 서.
이렇게 이렇게 서로 마주보기.
어, 서로 마주봐.
이렇게
예수 제자교 이렇게 서 일렬로. 음.
여기서 들어와.
음.
예수, 예수 제작교는 아주 젊네.
<laughs>
어른하고 애들하고 싸우네.
자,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laughs> 그럼 먼저 저기 권사님 단식 예.
단식 우리 김덕순 한 일 번.
일 번?
B급입니다. B급.
B급? 아, 아니 C급부터 하지.
C급은 없어. C급은 아주 C급.
C급, C급.
네.
C급 우리 임식권 사님.
권사님 나오세요. 얼 꼬마하고 안 돼?
안 돼, 경기.
혼자고 혼자 공 겨우 넘긴데.
네. 그래?
여기가 내.
아 주영이 와 주영이 주영이하고 누구하고 붙나? 저기 종훈이하고 한번 해봐.
아, 제가요?
어.
아, 뭐, 그, 네.
그리고 권사님하고 이 꼬마하고 해. 꼬마 그냥 재미로. 예. 여기 두루셔.
삼 판 이승입니다.
예. 들어, 예, 권, 저기야 동현아 들어가. 예, 예, 아주머니 어, 아주머니 된지 한지 얼마 안 된대.
얼마 안 돼.
예.
네.
자, 경기는 모든 게 삼 판 이승입니다.
네. 어.
저쪽에 누가 심판을.
심판 한 명 봐줘야 돼.
어? 아니, 저기도 심판 하나 있어야지.
자, 들어.
이거 하나 더.
저쪽에 있잖아요, 저기.
종훈아 일로 들어와.
차렷.
어, 네가 해. 어. 아니 그냥 저기 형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 네가 해. 연습이야 연습. 재미로 쳐 재미로.
자, 연습하세요, 연습.
두 팀하면 단식 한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네. 네네 그렇죠.
얘는 때린다.
권사님 배운 지 얼마 됐어요?
한 삼 개월.
삼 개월? 어.
하나, 둘. 오케이.
어이, 권사님 잘하네. 오, 받았어. 야, 권사님 받네.
받는 거 그렇게.
예, 그런 대로 잘하죠.
잘하네. 얘 때리네. 나 못 때려.
예. <laughs>
아니, 못 때려.
원장님 저 심판하겠습니다 저기. 플레이하겠습니다 플레이.
자, 쓰리만 플레이.
네.
쓰리만. 연습 세 개.
자, 이쪽 목사님 이쪽 네.
네. 담임 목사님.
사진이
자, 연습 두 개.
좋다.
안 좋아.
운영이 좋다. 그래서 개가 좋아.
자, 연습 한 개.
하나 있어요.
자, 플레이. 가위바위보.
자, 서브, 서브.
저기 저 플레이 하겠습니다 저기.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플레이.
서로 인사하세요.
가위바위보.
어, 네.
장경동 목사님.
자, 여기 서브 두 개씩입니다. 시작. 끝났어, 끝났어.
아웃이 아웃.
아웃이야.
음.
일 대 영.
나이스.
두 개씩 넣는다 그랬죠?
나이스.
어이, 권사님 받았다. 어이, 잘하네.
어, 동엽이 나이스.
아이고야. <laughs>
이 대 영.
너야. 왜 두 개 줬어?
와우.
얘기하고 아니야.
까비.
삼 대 영.
안 돼요?
잠깐만.
서브 두 개.
예, 너 다이에 손 닿으면 아웃이야. 손 닿으면 안 돼. 자, 삼 대 영.
그 배우지 않아가지고
아,
막 쳐가지고.
사 대 영 서브 체인지.
나지.
오 대 영. 아, 육 대 영 서브 체인지.
<laughs> 아, 하나 땄다.
아, 육 대 일.
그 전에 하나 땄어.
하나 땄어.
<laughs> 하나 땄다.
나 움직여야 됐어.
육 대 일.
그 느낌이다.
칠 대 일 서브 체인지.
오, 주영이 공격하는데.
팔 대 일.
나죠?
하나 더 있어야지.
너 하나?
응.
와, 나갈 수 있네. 내 비등비등.
구 대 일 서브 체인지.
나는 오 대 칠이야. 네네네네네.
십 대 일. 하나 더.
좋았어.
이쪽.
세상에.
혼자 먹었네.
아, 긴 거에 약하다.
십 대 일 서브 체인지.
그게 거리니까.
응.
뭐
어, 그게 답이다.
십 대 삼. 어, 서브 길게.
방법을 찾았어, 방법.
어.
끝! 서브 체인지, 아니, 사람 체인지, 코트
어떻게
코트 체인지.
체인지. 자, 잠깐 기다리세요.
다시?
심판이 준비가 안 됐어요.
알겠.
심판이 플레이 하면 하세요.
네, 심판이 플레이해야 됩니다.
네.
누가 서브죠? 누가 먼저 서브했어?
나도 해볼래.
아까 누가 먼저 내가 내가 먼저 했어.
가위바위보 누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네, 그러면 어쩔 수 없어.
여기 지죠?
아웃이야. 안 다쳤네.
학생 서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자, 플레이.
네. 어, 동현이 잘하는 거.
와. 아우, 와우, 맨.
<laughs> 아까워?
많이 쳤습니다.
육 대 영, 서브 체인지.
진짜 쓰라고 했지.
야, 근데 정훈이 잘하고 있어.
어, 비등비등한데?
어?
야, 따야 된다 이번에. 나이스.
아, 나이스.
오.
아웃.
오, 동점.
됐어.
<laughs> 좋아가지고.
주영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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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서브 하나씩.
서브 하나씩 여기 해야지 그럼.
아, 저희 저 했어요.
했어?
삼 대 일 서브 체인지.
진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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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야, 저쪽에서 온 거.
권사님, 자기가 손 대면 안 돼요.
아니, 맞아, 맞아, 맞아.
네.
예, 네. 맞죠?
나야?
네.
하나씩.
아니야, 서브 끝났어, 여기야.
에헤이.
두 번째 웬일이야? 웬일이야?
사 대 일.
아,
<laughs> 야, 세 번 해야 돼, 경기. 두 번이게, 두 번.
아, 난 몰랐네.
사 대 이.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세요.
받아, 받아, 받아.
어, 빨리 오셨네.
어이구, 우리 감리교 선교부 우리 정문 차동아 목사님.
어, 나 잠깐만. 아니, 민기가 힘이 좋긴 하네.
사 대
우리,
네, 플레이.
삼.
우리 탁구대입니다. 두 교회가.
아, 주영이가 이제
하나 더, 서브 하나 더 있어요.
어떤 대회에서 제일
아이고.
잠깐만, 아웃.
<laughs>
길게 나가면 받으면 안 돼.
밖으로 나가는 안 받아도 돼.
그냥 놔둬야 돼. 예.
오 대 삼 서브 체인지.
음.
나야?
네.
오 학년 예수제자교회 어린이 첫 경기입니다.
오 대 사.
혼자 보였어요?
어, 아까보다 낮았네. 예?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떡 드시랍니다.
오.
제 드세요.
육 대 사 서브 체인지.
떡 드세요. 그쪽 여기.
네.
저기 갔다가
목사님이 가진 거예요. 저기 드세요.
오, 그거 받으면 안 돼.
앞으로 아웃이야, 그런 거.
받으면 어떻게 돼? 다음 아웃 아웃이야 나.
칠 대 사. 이거 이번에 마지막이야.
음, 받지 마.
안 봐줘?
이건 안 봐줍니다.
거짓말 안 하겠다.
나이스.
어이, 권사님 늘었다.
칠 대 오 서브 체인지.
예? 잘 하시네.
나야?
두 장씩 넘어가네.
이야,
어, 너무 받았어.
와.
어, 나이스. 팔 대 오. 하나 더.
왜 갖다 드리세요?
팔 대 육 서브 체인지.
잘하시네.
제가
어, 벌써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돌이.
네.
구 대 육, 하나 더.
아웃.
성권이 선생님.
구 대 칠 서브 체인지.
아,
나 줬어.
하나 더. 아니야. 구 대 칠 서브 체인지.
어.
이미수 선생님 잘하신다.
아, 뭐, 와우.
구 대 팔.
어, 따라가네?
어, 어, 따라 붙었다.
따라가네?
어, 이미수 선생님 화이팅!
따라가네.
됐다.
아,
십 대 팔 서브 체인지.
아니, 저는 그래. 한 잔만 먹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괜찮아. <laughs> 야,
칠 대 오. 하나 더.
야, 권사님 엄청 마- 만들었네. 어?
아니, 게임을 별로 안 해봐가지고.
안 해봐가지고.
아, 이거 단식을 해야 된다니까.
결승은
끝났어요?
아, 네.
누가, 누구 서비스, 예.
네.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대.
잠깐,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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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공.
잠깐만.
잠깐, 잠깐만, 손에 공.
공 다시 할게요.
들어오시면 안 돼.
간다.
어, 받았다. <laughs> 게임.
끝. Game over.
Game over.
그럼 이제 우리 증거다
예,
어,
끝났잖아.
맞습니다.
아이고.
수고했어.
잘, 잘하셨습니다.
또 와.
<laughs> 그래도 많이 따라 붙었다.
잘했어요.
잘했어.
예.
저도 잘했어.
어, 수고했어요.
아.
아이고.
에이. 그다음 내 해야 되는
자, 그 다음 선수. 주, 권사님하고 해.
자, 위에서 위에서.
예, 예.
안 돼요.
왜 안 돼? 빨리 해.
잘하잖아.
이기든 지든 해.
다음은 아니 다음은 복식 최강팀 할 거야.
나도 못해도 있잖아.
이제 계속 진행하면
아니, 이거 단식 한 다음에. 저쪽 안 끝났어.
끝난다고.
예.
단식 복식은
아! 와, 이거 왜 뭐하지?
아니 아니.
그냥 한번 하라 그래. 예.
얘기가 안 돼.
음.
일 대일이네, 여기는.
시켜줘요. 한 번씩.
아이고.
오동현, 어우, 첫승 했어요.
어휴, 얘도 잘
<laughs>
네.
치네.
일로 와, 떡.
어, 떡 먹어.
일로 와, 떡. 떡 안 먹어? 엄마. 이미수 권사님 이리 오세요.
안 돼.
이미수 권사님. 네, 이거 이거 먹을래? 네. 이거 어떤 거 좋아해?
권사님께, 목사님 게임 진행해줘. 예. 그래도.
시작이요?
예.
어, 쓰지마, 쓰지마.
아이, 설마.
네, 쓰지마, 연습 세 개 더 하세요.
어. 어디 좀 봤어?
<laughs> 야, 아, 원석이 전화 왔다. 끊어야겠다.